짠.
자, 여러분 안녕.
안녕.
아르헨티나 한달살기 경비 얼마나 썼나 한번 볼까요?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썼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처음에 아르헨티나가 뭐 동남아만큼 싸진 않아요. 막 남미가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그 댓글에 여러분이 요즘 동남아 그렇게 싸지 않다고, 남미가 더 싸다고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르헨티나는 사실 남미 중에서도 좀 비싼 나라에 속했습니다. 예전에는. 근데 지금은 아르헨티나가 남미 중에서 가장 저렴한 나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 달러를 쓰는 외국인 입장에서, 그 현지인들에게는 굉장히 고공이고, 달러를 쓰는 외국인 입장에서는 남미 중에서 가장 싼 나라로 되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북미 쪽에서 여행을 굉장히 많이 오시더라고요.
달러로 가져오니까 엄청 그냥 완전히 거저지 거저.
거저. 거저예요.
북미에서 온 사람들은.
그러면 저희가 남미 아르헨티나에서 한 달 살기 얼마나 경비를 썼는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많이 썼다.
자, 얼마 썼는지 하기 앞서서 이제 분류를 예전에 제가 남프랑스 여행 경비 한번 정산을 했잖아요.
네, 했었죠.
그것처럼 경비라는 게 사실 쓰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너무 천차만별이라서 뭐 의미가 없다면 없을 수도 있고, 근데 저희가 쓰는 스타일을 좀 설명을 해드리고 그렇게 해드릴게요. 이제 일단은 항공권은 정산에 포함하지 않았어요. 항공권은 어디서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또 천차만별이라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 있다가 남미를 왕복으로 해서 또 다시 유럽으로 나왔기 때문에 항공권은 나중에 이거 한 다음에 플러스 나의 항공권 이렇게 하면 대충 가격이 나오겠죠. 그러고 이제 큰 카테고리로 나눠주면 항공권, 숙박료, 생활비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생활비부터 볼게요. 생활비를 예전에는 제가 정말 무식하게 이걸 하나씩 써서 했잖아요. <laughs> 써서 다 더했잖아요.
그러죠, 맞죠.
근데 어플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세상에는. 핸드폰 어플을 쓰니까 얘가 카테고리를 탁탁탁 나눠주더라고요.
옛날에는 참 안타까워서 보는데 하나하나 다 적는 거야.
그렇죠. 일일이 다 적어가지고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얘가 이제 경비를 이제 딱 나눠주더라고요. 카테고리를. 그래서 얘 카테고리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생활비를 식비, 사 먹는 거죠. 카페나 레스토랑에 사 먹는 값, 그 다음에 마트 편의점에서 장본 거. 마트 편의점 장본 거에는 우리 일상용품까지 포함을 할게요. 뭐 샴푸, 비누 이런 것까지 다. 그리고 이제 우리 교통비, 그 다음에 우리 미용이나 패션 이런 쇼핑에 들어간 비용, 그 다음에 통신비, 그리고 이제 문화생활비, 그리고 또 기타 또 있어요. 기타 어디를 포함할지 모르 기타 요렇게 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아르헨티나 생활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한 달을 살기라고 제가 제목은 붙어 있습니다만은 한 달 살긴 한 거 아니고 2달 플러스 1주 토탈 9주 생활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비용은 9주 비용이라는 거 참고해서 들어주시고 나중에 요거를 한 달로 환산을 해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 저렴한 나라에서 사람들이 굉장히 싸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우리가 저렴한 나라에서 싸게 살려고 가는 건 아니잖아요. 막 저렴한 나라인데 막 너무 아끼고 이렇게 사는 거는 아니고, 저렴한 나라면 더 똑같은 가격에 풍부하게 누리고 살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쓰는 금액은 똑같은데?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뭐 과일 같은 거 비싸서 못 사 먹는 거를 여기서는 풍부하게 사 먹었다, 똑같은 가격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서 우리가 싼 나라를 갔다고 해서 생활비가 3, 40만 원 막 엄청 조금 들고 그렇진 않더라고요. 카페나 레스토랑을 저희가 막 아껴서 가진 않았어요. 집에서 해먹는 거는 그냥 밖에서 사 먹는 음식이 질려서 해먹은 거지 막 아끼려고 집에서 해먹고 하지는 않았고, 그리고 이제 저희는 밖에서 커피를 마시는 게 저희의 또 굉장히 큰 낙이기 때문에 하루에 2번 이상은 카페를 간 것 같아요. 밥을 먹든지 커피를 마시든지. 그래서 이렇게 식비 부분은 9주 동안 토탈 144만 2,760원이 들었네요.
오, 꽤 나왔네.
9주예요. 한 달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마트에서 장 보는 비용이고, 아르헨티나는 이제 참고로 설명을 드리면 고기 당연히 굉장히 저렴하고요. 야채와 과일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공산품 부분은 막 비싸지는 않은데 한국하고 비슷한 정도인 수준? 약간 싼 정도인데 품질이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이 가격에 이 돈 주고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비싸다고 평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트에서 이제 장을 본 비용은 9주 동안 46만 8,330원이 나왔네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교통비. 교통비는 제일 많이 들어간 거는 사실 공항하고 그 집까지 왔다 갔다 왕복 그 택시비예요. 그 택시비하고 그 외에는 낮에는 이제 교통카드 수배를 충전을 해서 다니거든요. 그렇게 해가지고 9주 동안 사용한 비용이 38,000원 정도, 38,400원 정도를 썼네요. 이제 미용 패션은 옷 이런 거나 아니면 머리 자름, 미칼 머리 자름 비용인데, 옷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여름 옷이 없어요. 여름 옷을 좀 샀는데 옷도 질이 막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아르헨티나에서 있는 동안 입고 버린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수입 브랜드 옷은 좋아요. 근데 비싸니까. 근데 이제 여름에 이제 한철 입고 버릴 옷으로 사서 그냥 입고 버리고, 그리고 이제 자기가 머리 했잖아.
음.
머리는 저렴하더라.
우리 인건비는 저렴하지.
인건비가 매우 저렴한 나라라서 미용하는데 7,500원 정도 든 것 같아요. 근데 머리 잘 잘랐어 이번에.
7,500원.
그래서 토탈 9주 동안 패션이나 미용 그런 쇼핑하는데 사용한 비용은 74,600원 정도를 사용을 했어요. 자, 다음에 통신비입니다. 통신비는 처음에 유심칩을 한 달 거를 사는데 한 15,000원 정도 들었어요, 각자.
음.
근데 그 다음에 한 달 지나면 심카드를 또 살 필요가 없고 그 심카드에서 그냥 한 달치 패키지를 차지를 하면 되거든요. 그게 한 달 차지하는데 7,000원 정도 돼요. 그래서 토탈 9주 동안은 한 44,800원 정도.
괜찮았네. 이건 싸네.
그거는 괜찮았어요.
음.
그리고 이제 문화생활로 들어간 비용은 토탈 13만 2천 원인데 이거는 제가 썼어요. 13만 2천 원은 헬스클럽을 다녔거든요, 제가.
아, 헬스클럽.
근데 PT를 받았는데 인건비가 저렴한 나라라서 PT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음.
그래서 한 달 동안 13만 2천 원. 9주 중에서 제가 한 달만 헬스클럽 다녔거든요. 한 달 동안, 그러니까 9주 동안 13만 2천 원을 사용을 한 거죠. 그리고 기타 비용으로 들어간 게 7만 7천 원 정도 들어갔는데 이 기타 비용은 저희가 두 번째 집에는 세탁기가 있었는데 첫 번째 집은 공용 세탁기가 있었어요. 근데 공용 세탁기 쓰는 동전을 사야 되거든요. 그 동전 비용이라든지 아니면은 제가 또 열쇠를 한번 잊어버렸어요. 열쇠를 떨어뜨려가지고 열쇠 아저씨한테 만드는 거 저렴하긴 했습니다만 그게 아마 한 8,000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그런 비용이나 그 외에는 제가 발목 다쳐가지고 발목 보호대 산 거랑 뭐 자기가 감기약 산 거랑 뭐 영양제 이런 거 구입한 것까지 다 포함해서 77,000원 정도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토탈 생활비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9주 동안 227만 8천 원 정도 들었고요.
많이, 많이 나왔네.
근데 이게 9주예요.
음.
그래서 이거를 하루로 계산을 하면 하루에 약 저희가 36,000원 정도를 생활비로 사용을 했고요.
아, 그러면 뭐, 굉장히 저렴하게 나오네.
그러면 굉장히 저렴하죠. 유럽에서는 보통 6만 원 이상을 쓰니까.
음, 음.
근데 한 달을 기준으로 하면은 한 달에 101만 원 정도. 101만 원이면은 비싼가요, 여러분? 근데 저희가 요거는 그냥 다 쓰고 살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막 아껴서 쓰지 않고 외식하고 싶은 거 하고 카페도 하루에 2번씩 가고 뭐 그렇게 충분히 뭐 하고 싶은 거 즐기고 살았고 그렇게 해서 한 101만 원 정도.
되게 저렴하네요, 그럼. 저렴하게 살았네요.
나는 특히 좋은 게 아르헨티나는 과일을 엄청 많이 사 먹을 수 있어요.
음,
과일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유럽보다도 저렴하거든요. 뭐 한국보다는 뭐 당연히 저렴하고요. 그리고 과일 진짜 맛있어요.
음.
달고. 인공 뭐 스테비아 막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정말 과일 자체가 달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숙박비 볼게요. 이게 또 큰 부분을 차지하는 거잖아요. 숙박비는 저희가 한번 집을 옮겼어요. 그래서 원래 그 한 집에만 머물렀으면 훨씬 저렴했을 거예요. 근데 그 집을 빼고 새로 옮기면서 뭔가 이 집에서 디스카운트 된 게 빠지고 뭐 어쩌고 뭐 이중으로 수수료가 나가고 뭐 이런 것까지 다 해서 9주 동안 숙박비는 238만 7,200원. 그래서 이게 9주기 때문에 한 달 기준으로 보면 106만 원.
그냥, 무난하네요, 그냥.
무난해요. 그러니까 아르헨티나라 부에노스아이레스라고 해서 막 숙박비가 왜 요즘에 뭐 치앙마이 막 이런 데 가면 뭐 3, 40만 원에 뭐 콘도 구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무난하네.
그렇진 않아요. 숙박비 부분은 좀 비쌉니다. 왜냐면 숙박비가 사실 거기 부동산을 통해서 하면 이거의 반값 이하로 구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좀 장기간 있으시는 분. 근데 저희처럼 단기간 있는 사람은 그렇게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제일 많이 이용하는 플랫폼이 에어비앤비인데, 에어비앤비는 달러 베이스로 변동이 되기 때문에 아르헨티나 피소가 아무리 떨어져도 그렇게 뭐 요동치지 않아요.
변동이 없더라고. 어, 변동이 없더라고.
변동하지 않아요. 달러 베이스로 그 사람들이 돈을 받기 때문에. 그래서 요새는 저희가 지금 코로나 전에 갔었을 때 그때보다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저희 달러, 그래서 그때는 저희가 지금 있었던 집보다 더 큰 집을 아마 한 7, 80만 원 사이에서 얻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런 집을 얻으려면 120, 130만 원을 줘야 하더라고요.
올랐지.
그래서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좀 오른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래서 9주간 토탈 저희가 사용한 비용은 9주간 토탈 숙박하고 생활비까지 다 한 비용은 466만 5천 원입니다.
아, 300이 됐구나. 그렇게 많이 썼어?
근데 그건 9주잖아요.
아, 구주 썼지. 어.
그러니까 요거를 한 달로 환산을 해서 한 달 4주간의 비용을 치면 한 달에 207만 3천 원 정도.
너무 작게 나왔는데?
이 정도면 굉장히 선방 아닌가. 숙박비 포함이에요, 여러분. 근데 저희 집 숙박비가 지금 한 달에 100만 원이 거의 들어갔기 때문에 생활비 100, 뭐 숙박비 100 요 정도 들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너무 작게 나왔는데? 그지?
그래서 이것으로 이제 동남아보다 요새 싸다고 말해진 아르헨티나 한 달 살기 비용을 한번 정산을 해봤고요. 아르헨티나는 문화적으로 우리랑 굉장히 다르고 또 이색적이기 때문에 저는 한번 도전해볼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되게 매력적이다. 생활비 비용은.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르헨티나 생활 마치고 지금 현재는 어딥니까?
지금은 스페인.
저희는 지금 스페인에 와 있습니다. 여기서 또 이제 스페인에서는 일주일 머물고 또 이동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 영상은 스페인 영상이 될 텐데 남미 영상 끝났다고 안 들어오시면 안 되고, 유럽 영상은 여행 유튜버들의 무덤이잖아요. <laughs> 근데 저희가 이제 유럽에 다시 왔습니다.
스페인 매력적이야.
<laughs> 여기도 충분히 매력적이니까 지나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유럽도 많이 봐주세요.
<clears throat> 아니, 여기도
<laughs>
충분히 저렴한 곳이야, 여기도.
자, 그러면 다음에는 스페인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